네, 안녕하세요. Show입니다. 이번에 제가 이제 그랜드를 좀 많이 했거든요. 이번 시즌은 제가 그랜드 이제 80번째 그랜드 12승을 했는데, 저 그랜드 100을 아마 찍는 걸 목표로 할 것 같아요. 그랜드 100, 20번 남았죠? 20번 남았는데 하루에 한 두 번씩 정도 성공한다면 열흘 만에 딸 수 있겠죠? 이게 그랜드 100 배지가 의미가 다른 이유가, 이 그랜드 100 배지 이전에 그랜드 한 번, 10번, 25번, 50번까지는 이제 이 배지의 그 배경이 은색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랜드 100부터는 이제 배경이 금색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250은 이제 보라색으로 바뀌는데, 그러니까 그랜드 100부터 배경이 처음으로 바뀌는 거죠. 이 금색으로 바뀌면 이게 정말 멋있기 때문에 아마 어떻게 해서든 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래는 이제 라바나 다른 덱으로 그랜드 12승을 하면서 좀 덱폭도 넓히고 이제 그런 게 낫겠지만, 지금은 이제 가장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본덱으로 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음 패치 유출된 거 중에서 이 대포 카드가 너프를 먹거든요. 이 그 대포 상태의 이거 좀만 줄이자. 그 대포 상태의 체력이 줄어든다는데, 아니 너프를 먹일 거면 대포만 먹이지. 그러니까 이게 대포 카드가 너프를 먹는 이유가 그 대포의 HP가 너프 되면서 이 대포 카드도 같은 그 대포에 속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대포 형태에서 너프를 먹은 거란 말이에요. 아니 그런데 이 대포는 솔직히 사기가 맞잖아요. 이거 대포는 3코스트 치고 일단 DPS가 내전탑보다 높고 수비 효율이 말도 안 되기 때문에 대포는 너프를 먹은 게 맞았거든요. 근데 지금 대포 카드 같은 경우는 일자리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물론 이 드리스팸 이제 발키리 말고 로얄 고스트 버전이 들어간 드리스팸에는 많이 거의 그 정석 멤버고, 그러니까 스타트 멤버이기도 하고 많이 쓰이는 게 맞는데, 이 드리스팸 외의 다른 덱에서는 거의 안 써요. 이 뭐 대포 카드가 들어간 골렘 그런 것도 있는데, 애초에 골렘 같은 경우는 정석 고란본이 훨씬 더 많이 쓰이고, 같은 원리로 광박 같은 경우도 데커 광박보다는 이제 다른 박쥐랑 창고블린 들어간 스펠 유도 형태의 광박이 더 많이 쓰이죠. 그러니까 다른 덱에 넣기에는 더 나은 대체제가 있기 때문에 잘 쓰이지 않는 카드가 이 대포 카드란 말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대포 카드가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굳이 너프할 정도였나 냐고 묻는다면 솔직히 전 아닌 것 같아요. 이 부분이 너무 아쉽고, 대포 카드 너프 먹으면 솔직히 저 이제 이 덱을 계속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골드나이트도 지금 체력 10%나 너프 먹고 쉽지 않아졌는데, 여기서 이 덱의 수비의 그 중심인 대포 카드까지 너프를 먹어버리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12승을 했고, 상자감부터 해볼게요.
이거 원래 제가 바로 상자를 열려다가 영상에서 열자 해서 좀 아껴놨는데 전설이 나올 리가 없겠죠? 아, 요즘 제가 암흑마녀를 모으고 있어서 암흑마녀 좀 주면 좋겠는데. 보시면 일단 12승을 했고, 아, 그 전에 12승을 좀 하긴 했는데 이 전에도 12승 한번 더 했거든요. 요즘 12승을 좀 많이 해서 좀 기분이 좀 그렇습니다. 에휴, 뭐 이거 그것도 실력이긴 한데 어쨌든 최근에 12승을 좀 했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좀 잘 나온 리플레이를 몇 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아, 그리고 이번 회차에서는 제가 2패를 좀 일찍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뭐 12승 2패였죠? 2패를 일찍 해서 이번 회차 버릴까 하다 그냥 했는데 이렇게 쭉 연승을 하면서 1, 2, 3, 4, 5, 5연승을 했죠? 하면서 12승을 하게 됐네요. 우선 근데 가리기부터 볼게요. 상대방은 화살 가리기죠. 요즘 화살 가리기랑 일스 가리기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르기의 변천사를 제가 말씀드리면, 일단 가르기 초기, 그러니까 가르기란 덱이 만들어진 초창기에는 그냥 일스, 바통, 파벌 이렇게 채용한 정석 버전이 가장 많이 쓰였고, 그 다음 시간이 좀 흐르고 이제 덱이 그 해골군대랑 그런 메타가 스펠 유도, 라이트 스펠 유도 위주로 바뀌다 보니까 일스 대신에 화살 채용한 가르기가 많아졌고, 그 후에 챔피언 출시 이후 이제 한동안 골드나이트를 쓰는 가르기가 거의 정석처럼 굳어졌죠. 그리고 지금 다시 이제 골드나이트를 포함한 챔피언들이 너프를 먹고 이제 스펠 유도의 중요성이 다시 부각되는 지금 또다시 정석과 화살 가르기가 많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지금 그랜드 돌려보면 아실 거예요. 아마 화살 가르기랑 일스 가르기 상당히 많아요. 어쨌든 지금 한번 공격을 주고받았는데 좀 기분이 좋지가 않죠? 지금 원래 마처 같은 경우는 이제 타워에서 3칸 밑인 이 위치 있죠, 이 위치. 이 위치에 두면 파볼 각을 안 맞거든요. 근데 제가 그 밑에 그냥 파볼 각을 맞는 위치에 뒀어요. 두 칸 밑에. 그 이유는 상대방 패에 지금 파볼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법아처를 좀 밑에 놔서 최대한 천천히 상대방 타워에 닿도록 했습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수비에 까다로워지겠죠. 이것도 이 발키리 위치도 원래 로얄호그를 수비하는 발키리 정석 위치는 타워에서 3칸 위에요. 3칸 위. 이 위치거든요. 3칸 위에서 놓자마자 바로 로얄호그 4마리를 동시에 때리고, 그다음 두 번째 공격도 4마리 동시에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 세 번 타워에서 3칸 위 가운데의 위치가 가장 로얄 호그를 빨리 죽일 수 있는 위치란 말이에요.
아, 잠깐만. 여기가 한 칸 위, 두 칸 위, 세 칸이 맞지? 그렇기 때문에 세 칸이가 정석인데 세 칸이 놓게 되면 그 다음 이제 뒤에서 오는 풀머가 타워의 데미지를 받지 않으면서 발키리를 때릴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이제 결국에 발키리가 죽은 후에 플라잉 머신 잡으려면 또 제가 추가 지출을 빼야 되고, 발키리가 죽은 것만으로도 손해인데 또 코스트를 써야 되니까 제가 많이 불리해지겠죠. 그런 걸 막기 위해서 로얄 호그를 좀 맞아주더라도 이렇게 플라잉 머신까지 잡을 수 있는 위치에 발키리를 두면서 발키리까지 살려서 역공 들어갑니다. 이러면 이제 오히려 상대방이 더 코스트를 써야겠죠? 어, 추워 죽겠네. 상대방이 이제 어쩔 수 없이 로얄 훈련병으로 수비를 하고 오는데, 솔직히 이때는 바바리안 똥으로 바꿔오는 게 맞았어요. 왜냐면 지금 로얄 훈련병은 코스트가 없을 때 뺀 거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공격을 붙여서 못 가죠. 지금 고블린 우리로 수비를 시도하지만 싸움꾼이 빨리 죽어버리고 이렇게 타워의 돌진을 허용하게 돼버리죠. 네, 뒷데카를 하고 다시. 근데 이게 상대방이 지금 딜로운을 많이 하는데 이게 확실히 가르기 유저가 좀 줄었다는 게 보이는 순간이 있어요. 원래 가르기를 좀 잘하는 유저들은 딜로운이 아니라 암로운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 이제 암로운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든 후에 암로운을 하는 거겠죠? 근데 이제 딜로운을 하겠다는 거는 결국에 뒷로운에 맞춰서 공격 준비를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로운이 빨리 앞으로 가버린 구조기 때문에. 아, 옛날에 가르기 잘한 유저가 많을 때가 되게 재밌었는데. 근데 가르기란 덱 자체가 솔직히 먹고 살기 힘든 게 맞거든요. 아니, 오죽하면 저도 가르기를 버렸겠습니까? 아니, 완전히 버린 건 아닌데 이제 주 덱을 드릴로 바꿨죠. 이거는 제가 빨리 스킬 썼어요. 왜냐면 어차피 고블린, 일단 첫 번째로 고블린 우리를 바로 상대방이 깔만한 반응 속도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저 위치가 애매해요. 고블린 우리를 어디다 깔던 뒤쪽에 감전도리를 타고 타워로 봤거든요, 결국에. 왜냐면 이제 이 골드나이트의 그 스킬 사거리가 길어서 6이죠? 길기 때문에 아마 타워에 닿을 거라고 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뭐 간단하게 할 거니까 한 리플 2개 정도만 더 보고 끝낼게요. 자, 이거 11승째 판입니다.
자, 상대방이 첫 드릴을 하죠. 저는 첫 드릴 예측해서 막는 편이에요. 왜냐면 보통 첫 드릴은 앞드릴이 맞는데 이제 옆드릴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상대방이. 그런데 보통 처음부터 옆드릴을 하는 유저면 이거 뭐라 설명해야 되지? 이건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 만들게요. 이거는 이것도 드릴 위치가 복잡해서, 그러니까 상대방의 첫 드릴 위치를 보고 상대방의 플레이 스타일을 파악할 수 있어요. 지금 일법이 한 대 쳤죠? 아, 참고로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좀 등광으로 맞아주면서 저렇게 수비를 한 이유는 엘릭스 아끼기 위해서예요. 이것도 제가 예측해서 막았죠. 그러니까 처음에 옆드릴이 아니라 처음에 앞드릴을 한 유저는 두 번째도 거의 앞드릴을 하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이제 평균일 수 있어요. 두 번째 바로 변수를 줘서 바로 옆드릴을 한 유저도 있긴 한데 보통은 앞드릴을 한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저 상대 대포 위치는 제 마철을 의식해서 한 칸 옆으로 나왔죠. 대포 카트로 수비를 해주고 여기서 제가 1법으로 막지 않고 토네이도로 수비를 합니다. 이거 이제 막 상대방 능광 없이 막아니까 압박이죠. 아, 근데 이거 제가 파스 빠진 직후에 스킬을 썼어야 됐는데 이거는 제가 파스를 기다리지 않고 바로 스킬 쓴 게 살짝 손해로 이어졌죠. 아, 네. 다시 상대방 드릴을 보내고 있죠. 이번엔 제가 예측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심리전이 상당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에 또 박쥐 나오는데 저는 그냥 박쥐를 일법으로 먹고 상대방이 왼쪽으로 수비한 사이 오른쪽으로 강하게 들어가죠. 이거 상대방 파스 안 기다린 이유는 어차피 상대방이 파스를 왼쪽 드릴 부순 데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스킬 썼어요.
이건 이제 토네이도로 박쥐를 잡으면서 능광을 뒤로 빼서 저기 타워에 닿게 하려고 했는데 제가 거리 계산을 살짝 잘못했죠. 저 대포는 타워까지는 아마 닿지 않은 위치일 거예요. 이것도 기다렸다가 발키리 꺼내서 수비를 하죠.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예측으로 몇 번 막았잖아요. 그 이후에 이제 상대방은 제가 예측으로만 막는 사람인 줄 알고 저렇게 뒷드리를 보냈는데 오히려 뒷드리는 대항이 쉽죠? 이거는 맞춰 각도기가 되는 위치거든요. 이 위치에 두면 되긴 하는데 그냥 안 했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지금 오른쪽 만라인 힘싸움은 거의 답이 없다고 판단을 하고 반대쪽을 들어오려고 하는데 발키리와 일법으로 그냥 아예 그냥 차단해버렸죠. 이렇게 저렇게 토네이도로 그 드릴의 어그로를 끄는 거를 뒤쪽으로 보내는 게 원래는 토네이도가 터지기 직전에 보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냥 골드나이트 같은 게 있는 경우는 그냥 골드나이트가 타워를 빨리 치도록 그냥 빨리 저렇게 뒤로 보낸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판 상대는 랭커죠. 2022년 20승. 2022년이 진짜 저거 2021년보다 훨씬 어려웠거든요. 그러니까 제 체감상. 왜냐면 이제 대회 출전권이 걸린 거다 보니까 체감상 훨씬 어려운데, 근데 보통 이제 잘하는 유저들은 저걸 다 20승 하긴 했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한정판 배치라는 게 중요하다. 상대방 지금 폭탄병 타이밍 실수해서 타워에 처음부터 데미지를 허용했죠. 이거는 제가 좀 기분 좋은 출발인 것 같죠. 그리고 이제 토네이도랑 폭탄병을 보고 제가 일자 아마 높은 확률로 일자일 거라고 생각을 했고, 베이비 드래곤을 보고 거의 확신했습니다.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일자 반사경 확률이 높을 거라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일자 반사경에 베이비 드래곤 대신에 메가미니언이랑 스펠로는 지진을 채용한 경우가 가장 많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메타 기준으로는 그 덱이 많은데, 이것도 지금 타이밍 맞춰서 저 바바리안이 타워 못 치는 거 알고 안 막았죠. 어쨌든 아까 하던 말 계속해보면, 근데 요즘 메타에 이제 좀 더 변화를 줘서 메가미니언 대신 베이비 드래곤을 채용한 반사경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뭐 토네이도까지 써가면서 여유롭게 수비를 하죠. 근데 오른쪽에 상대방이 잘 찔렀죠, 저거. 저거 상대방이 엘릭서 카운팅을 하고 있었다면 그냥 바로 스킬을 써도 내 타워를, 상대방이 여기서 엘릭서 카운팅 하고 있었다면 제가 지금 당장 지금 제 4코스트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배치 시간 1초까지 감안하면 상대방이 스킬을 바로 썼다면 제가 막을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스킬을 바로 써서 골드나이트가 분다 가정해볼게요. 분다 가정을 하면 제가 여기서 골드나이트 어그로를 타워에서 떼어놓기 위해서 여기 바로 앞에 골드나이트를 뽑는다면 이 골드나이트는 내 골드나이트에 치겠지만 폭탄병의 광역딜이 타워랑 같이 맞추겠죠? 그리고 반대로 폭탄병을 먼저 제거하려고 폭탄병 위에 골드나이트를 떨어뜨리면 이미 상대방 골드나이트가 돌진을 해서 제 타워를 치고 있을 거예요. 결과적으로 제가 엘릭서가 없다는 사실을 상대방이 알고 바로 스킬 썼다면 제가 타워가 나가는 상황이었는데 여기 상대방이 그거는 고려를 못했는지 스킬을 아끼고, 그 덕분에 제가 다행히 수비를 깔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래서 팩 카운팅뿐만 아니라 엘릭서 카운팅도 초반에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엘릭서 카운팅 하나로 그냥 한 배 때 상대방의 타워를 깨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팩 카운팅을 하는데 엘릭서 카운팅은 좀 간과를 하는 게, 왜냐면 이제 어렵기도 하고 엘릭서 카운팅이란 것 자체가 난이도가 높기도 하고 하니까 좀 잘 안 하거든요. 그리고 집중력, 그러니까 가장 큰 이유는 이거예요. 집중력이 분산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상대방이 몇 코스트를 썼고 몇 코스트가 남아있고 이걸 생각하다 보면 내가 원래 하려던 그 공격 플랜을 짜기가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런 이유 때문에 엘릭서 카운팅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제가 그냥 바로 다리에 올인을 합니다. 안 하려고 하는데 엘릭서 카운팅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거 상대방 베이비 드래곤의 각도기를 하면서 꽤 재미를 봤죠? 이걸 이제 1법 하나로 수비가 됩니다. 상대방 토네이도가 빠졌으니까. 저렇게 다리에서 미리 토네이도를 빼놓으면 나중에 수비를 하기 쉬워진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예요. 이걸 이제 번개 위치 애매하게 일부러 거리를 좀 두고 놨죠. 그리고 일자가 오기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좀 빨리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토네를 써도 안 단다는 거 알기 때문에 일부러 안 썼어요.
여기서 사실 제가 대포카트를 이 위치에 놓았죠? 이 위치에 놓은 이유가 일단 이 골드나이트를 잡을 목적도 있지만 보통 이 위치에 두면 상대방의 손패에 토네가 있다면 그냥 토네로 한꺼번에 그 반대쪽으로 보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노리고 대포 카드를 반대쪽으로 보내버리면 결국에 베이비 드래곤의 어그로는 대포 카드에 끌려서 그대로 베이비 드래곤 동안 반대쪽으로 보내버릴 걸 제가 그걸 노렸단 말이에요. 왜냐면 결국에 토네이도가 빠지면 그냥 일자는 일법판으로 수비가 쉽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뒤에 오는 배제가 까다롭다는 건데 이 대포카트의 토네이도 끌어버림으로써 대포카트의 어그로 끌린 베이비 드래곤도 반대쪽으로 보내버리게 되면 수비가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하고 그걸 살짝 노려봤는데 상대방이 그걸 알고 토네이도를 안 빼줬죠. 그러다가 일법이 나오는 걸 보고 그제서야 토네이도를 빼죠. 이건 상대방이 잘한 거예요. 지금 보시면 수비가 됐지만 제 대포카트랑 일법 다 죽어버렸죠. 근데 하지만 이제 시간대가 후반으로 접어든다면 결국에 이제 상대방은 일자 자체로 그 자체로 밀어야 되는데 일자의 특성상 공성 카드이기 때문에 빌드업 쌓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제 카드는 지금 주요 유닛들이기 때문에 저렇게 그 beatdown에서 그러니까 병력을 많이 모아서 저렇게 강하게 들어간 게 가능하죠. 이거 이제 마지막에 이 위치에 그 일법 나서 일법이란다 맞춰놔서 각도기까지 노려봤는데 그 전에 타워가 깨지면서 이렇게 무난하게 이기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맨 처음에 이제 그 반사경을 채용한 베이비 드래곤 일자일 거라고 제가 예상을 했었죠. 근데 반사경이 아니라 번개였네요. 아마 번개를 채용한 이유는 요즘 가장 핫한 퀸을 카운터 치려고 한 것 같은데 이제 슈퍼셀도 이제 챔피언들을 계속해서 너프를 먹이는 방향으로 그 밸런스를 맞추는 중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챔피언 이제 크게 의식해서 덱을 짜는 경우는 앞으로 점점 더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자 반사경이 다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메타를 좀 더 확실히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메타가 결국에 메타에 내 덱을 맞춰서 메타에 가장 최적화된 덱을 갖는 게 생존을 하는 게 가장 유리하니까 그 부분 여러분도 패치 노트를 좀 읽으시면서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좀 간단하게 찍어봤는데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